지난달 말 집중호우에 침수 피해를 본 김해 지역 농민들이 손해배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배수로 관리 책임을 두고 김해시와 한국농어촌공사가 서로 책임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최진석 기자입니다.
지난달 말 기록적인 집중호우에 강처럼 변해버린 조만강 인근의 김해평야. 한 달이 지난 지금 벼논은 추수를 하지 못한 채 그대로입니다. 이 일대 20여 농가 5.5ha가 피해를 봤습니다. 농민들은 조만강과 연결된 배수로 두 곳이 집중호우 때 터져 물이 밀려든 탓이라고 말합니다.
저 배수장에서 물 퍼내봐야 들어오는 물이 더 많은데 그 물이 안 빠지잖아요, 그죠?
10여 년 전 새 배수로를 만드는 과정에서 기존의 조만강과 연결된 배수로 두 곳을 제대로 막지 않았다는 겁니다. 실제 터진 배수로를 보면 시멘트 없이 흙과 돌이 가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난달 집중호우 당시 제대로 폐쇄되지 않은 배수로를 통해 흘러들어온 강물은 인근 농경지를 그대로 덮쳤습니다. 문제의 배수로는 2014년 말 김해시에서 한국농어촌공사로 이관됐습니다. 농어촌공사는 자신들이 배수로를 폐쇄하지 않았기 때문에 책임이 없다는 입장입니다.
받았을 때 당초에 거기 폐공이 돼가 있었거든요. 이제 폐쇄를 한 거는 누가 한 거는 명확하지는 않습니다.
농민들은 양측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검토했지만 비용과 시간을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.
모든 잃어버린 상태니까 또 새로 시작해야 되니까 난감하죠. 다시 새로 시작하는 또 법으로 대응한다는 거에 굉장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고 좌절감을 느끼고 있어요.
게다가 이 지역은 특별 재난구역으로 지정된 곳과 40여 미터를 사이에 두고 재난구역으로도 지정받지 못해 농민들의 원망이 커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.